미스터트롯3 TOP7 결정전에서 유지우가 1635점으로 8위, 박지후가 국민대표단 점수 169점으로 최하위 점수를 받으면서 1561점으로 9위, 남궁진이 1572점으로 10위를 차지하면서 아쉽게 TOP7에 오르지 못하고 탈락을 했습니다. 최종 결승전에 오른 영광의 TOP7은 1663점을 받은 춘길과 똑같은 점수 1663점을 받은 추혁진이 공동 6위로 최종 결승전에 올랐고, 남승민이 국민대표단 점수를 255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고 총점 1675점으로 5위로 최종 결승전에 올랐고, 천록담이 1720점으로 4위에 오르면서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3위는 마스터 점수 1461점, 국민대표단 점수 260점, 총점 1721점으로 김용빈이 차지했고, 2위는 마스터 점수 1456점을 받고 국민대표단 점수에서 최고 높은 277점을 받아 총점 1733점으로 최재명이 차지했고, 1위는 마스터 점수 최고점인 1489점, 국민대표단 점수 263점을 받아 총점 1752점으로 손빈아가 차지하면서 최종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최종 결승전에 진출한 TOP7은 응원투표 6주차 순위 내에 올랐던 7명의 트롯맨, 응원투표 7주차 순위 내에 들었던 7명의 트롯맨이 결국에는 TOP7에 오르면서 최종 결승전에 진출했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최종 결승전에서 순위를 겨루게 된 겁니다. 최종 결승전에서 경연 순서는 준결승전 순위 역순으로 진행이 되고 실시간 문자 투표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 준결승전에서 1차전에서만 응원투표 점수가 반영이 됐고, 2차전에서는 응원투표 점수도 반영이 안 됐고, 응원투표 8주차 결과도 발표를 안 하는 이례적인 상황으로 진행이 됐는데, 최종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실시간 문자 투표의 결과가 기대가 되는 가운데 그동안 응원투표에서 부동의 1위를 차지한 김용빈과 부동의 2위 손빈아, 3위 최재명이 결승전 경연 점수도 궁금하지만 과연 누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할지가 관심사항이고, 결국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의 행보가 결정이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